일단 원칙이 있어야 돼요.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의 핵심은 이거예요. 원칙이 없으면 그냥 그때그때 색깔 칠하면 아무 색깔을 칠하는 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원칙을 갖고 표시하는 게 필요합니다. 네, 달변님입니다. 공부법과 관련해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을 어느 정도 드리긴 했는데 그래도 조금 궁금하신 분들이 계신가 봐요. 최근에 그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디엠이라는 게 왔어요. 그래서 답변을 드리고 했는데 어, 이 부분을 좀 언젠가 한번 말씀드려야 되겠다. 정답은 아닙니다. 그런데 그냥 저는 이렇게 했다. 참고가 되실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차원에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드릴 말씀은 책을 어떻게 보기 좋게 만들 거냐, 밑줄을 어떻게 그을 거냐, 이 부분에 관한 말씀이에요. 저는 요약서, 노트 이런 거보다는 기본서, 기본 교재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지금도 여러분 보시면 제가 고시 공부할 때 샀던 책이거든요. 이게 이제 이천오 년판, 지금 벌써 십팔 년이 흘렀죠. 근데 지금 저 지금도 이 책을 봅니다. 그리고 주변에 변호사님들 방에 사무실 가보면 다 예전부터 공부했던 그 책들 다 꽂혀 있어요. 지금도 실무를 할 때 저희한테 도움이 되는 무기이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무기를 잘 벼려놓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어떻게 만들 것이냐, 저는 어떻게 했냐면 객관식 시험을 준비하는 경우에 책에 밑줄을 긋고 하는 것과 주관식 준비를 하는 건 좀 다른 것 같아요. 제가 일 차 준비를 했던 헌민영 책과 이 차 위주로 준비했던 책은 조금 표시가 좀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저는 일 차를 대비하면서는 형광펜을 쓰지 않았습니다. 형광펜을 사용할 때는 딱 그거였습니다. 외워야 하는 것. 반드시 암기해야 될 때만 형광펜을 썼어요. 객관식은 기본적으로는 문제에서 그 어떤 단서들이 주어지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정확한 내용을 어느 정도 숙지하고 있으면 달달달 암기하지 않아도 그 지문의 맞고 틀림은 좀 판단하는데 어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일 차 시험, 객관식 시험 대비용으로는 형광펜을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책을 처음 볼 때, 완전히 처음 볼 때라고 생각해 보시죠. 민법이란 책을 처음 볼 때, 그때는 어떤 부분이 중요한지 모르겠죠. 이때부터 한 글자 한 글자를 완벽하게 해독하면서 읽기는 어려울 거예요. 제가 한 글자 한 글자 밧줄에 매달린 것처럼 열심히 읽어야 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책이 완성되어 있고, 그리고 책을 혼자서 읽을 정도로는 어느 정도 이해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본격적인 시험을 앞두고 이제 책의 내용을 쭉쭉 머릿속에 넣는 과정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 전까지는 실질적으로는 전투를 위한 준비 과정, 이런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강의도 듣고 어떤 내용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부분을 좀 파악하는 수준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일본의 굉장히 유명한 지금 변호사 하시면서 그분은 일곱 번 읽기라는 책을 써내셨는데 한 번, 두 번 읽을 때는 아주 가벼운 마음으로 그때부터 막 한 글자 한 글자를 완벽하게 해독하겠다? 어렵죠. 그래서 우리가 이해를 하고 어느 정도는 이제 읽을 수 있는 단계에 이르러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무기를 만드는 단계, 그때를 말씀드리는 거고, 첫 번째는 일단 연필입니다. 연필은 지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내가 볼 때 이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을 연필로는 밑줄을 이렇게 긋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여기는 색깔 펜이 전혀 없죠. 그만큼 중요하지 않다는 겁니다. 그래도 중요하지 않는다고 볼 필요가 없느냐? 아니죠. 봐야 돼요. 적어도 연필을 그은 부분 정도는 확인을 하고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밑줄을 그었으면 밑줄 근 부분만 보나요? 아예 출제가 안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물건을 공부하다 보면 우리 부동산 등기에 관한 부분들이 나오거든요. 한 번 정도 읽어볼 필요는 있겠지만 전혀 시험에 나오지 않아요. 시험을 앞두고 공부를 막 할 때는 이런 부분까지 읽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렇게 연필로 밑줄을 쭉 좀 많은 내용을 그으셔도 됩니다. 이제 두 번째 볼 때, 그때부터는 색깔 펜을 준비해야 돼요. 저는 어떤 색을 준비했냐면 검은색, 파란색, 초록색, 주황색, 빨간색 이렇게 다섯 가지 펜을 썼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그 밑줄을 그은 거에 있어서 중요한 키워드가 될 만한 부분, 의나 문장에서 중요한 키워드, 키포인트가 되는 부분에는 검은색 밑줄을 거기에 더해서 그었어요. 어떤 식으로냐면 실종 선고라는 부분인데, 실종 선고는 어떤 경우냐? 부재자의 생사불명 상태가 일정 기간 계속된 경우 가정법원이 선고가 있어야 되고, 그 경우에 어떻게 된다고요? 사망한 것으로 의제된다. 이런 제도이고, 이 제도의 취지, 재혼의 기회를 주고 상속을 개시할 수 있게 한다. 이 실제로 제도의 의미와 취지 부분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경우를 빨간색을 밑줄을 긋습니다. 이렇게 해서 중요한 부분들은 이렇게 검은색을 베이스로 하고, 저희 법학에서는 판례 입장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어, 판례 공부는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해야 됩니다. 결론만 알면 되는 판례가 있어요. 해당되냐 안 되냐. 이런 경우에 해당되는 것이 아닌 것은, 그래서 네 가지 경우는 해당되는 것, 해당되지 않는 경우, 이, 이 두 가지를 구별하는 경우, 그래서 어떤 어떤 경우에 해당되는 것, 해당되지 않는 거. 그러니까 대별되는 두 가지를 구별할 수 있는 정도 판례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의 판례는 저는 긍정례는 파란색, 부정례는 초록색. 긍정과 부정으로 대별해야 되는 것들은 이런 식으로 활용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꼭 판례뿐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어떤 학설이 있다고 쳐볼게요. 학설의 근거, 이 학설을 긍정적으로 뒷받침하는 거잖아요. 이런 근거들은 파란색, 이 학설에 대한 비판점, 이런 것들은 초록색, 원칙은 파란색, 예외는 초록색, 이렇게 해서 대별을 해두면 딱 보자마자 파란색이다. 그럼 이거는 아, 긍정례들이구나. 초록색이면 부정례인구나. 이게 시각적으로 바로 확인이 됩니다. 그 부분을 그렇게 만들어서 사진처럼 찍듯이 기억하는데 도움이 되는 거예요. 여기 한번 보실까요? 경제법규 위반 행위를 효력 규정으로 본 경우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제가 밑줄을 그었죠. 그리고 단순한 단속 규정, 이게 대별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초록색으로 밑줄을 더 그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도 중요한 부분들은 이렇게 아주 작은 색으로 빨간색 별표들을 이렇게 했었죠. 이렇게 대별되는 경우는 이렇게 판례 사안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색깔을 구별해서 했고, 그 판례의 문구 자체가 중요한 경우들이 있어요. 그 경우에는 이렇게 주황색으로, 그래서 보면 강행법규 위반의 효과와 관련돼서 위반이 됐을 때 법률적 효력이 있다, 없다 라고 해서 학설이 나뉠 수 있잖아요. 이 경우에 제일 중요한 것은 결국은 법원의 입장인데, 대법원은 이런 식으로 본다라고 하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한 판례를 이렇게 밑줄을 그어주는 겁니다. 근데 여기 보면 제가 형광펜을 칠한 게 있죠. 이건 뭐냐면 외워야 할 문구는 이렇게 주황색 형광펜을 통해서 이 부분은 외워서 써야 되는 문구라고 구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사진처럼 빵 끼어나서 딱딱딱 그걸 써내야 유효한 점수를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기준으로 표시를 했어요. 일단 원칙이 있어야 돼요. 오늘 말씀드리는 부분의 핵심은 이거예요. 그 색깔을 봤을 때 이거는 뭐다라는 걸 바로 체크할 수 있게. 원칙이 없으면 그냥 그때그때 색깔 칠하면 아무 색깔을 칠하는 게 의미가 없는 거예요. 원칙을 갖고 표시하는 게 필요합니다. 모든 책을. 근데 저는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그런 방식. 그래서 저는 빨간색을 굉장히 제한적으로 썼어요. 빨간색은 논점의 정리 아니면 아주 중요한 부분에 한해서만 밑줄을 그었었고, 빨간색은 좀 제한적으로 썼습니다. 그리고 제가 형광펜을 사용하는 것은 주관식 시험을 위해서 그 워딩 자체를 완전히 외우거나 그 문장 자체를 완전히 외워야 될 필요가 있는 경우에 한해서 형광펜을 썼지, 저는 형광펜을 막 많이 쓰는 편은 아니에요. 저 나름대로 이 책을 만드는 부분에 있어서는 원칙이 정해져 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책을 어떻게 만들 거냐에 관해서 좀 구체적인 방법론을 일러드렸습니다. 오늘 기억하셔야 될 것은, 책을 만드는 것은 어느 정도는 책에 대한 이해도가 올라가고 책을 혼자 읽을 수 있을 정도가 됐을 때, 그리고 본격적인 공부를 시험을 앞두고 책에 있는 내용을 내 머릿속에 넣기 직전에 그 무기를 준비하는 단계에서 책을 만드는 것이고, 처음에는 연필로 한 다음에 그 위에다가 다해서 색깔을 칠하면 된다. 근데 색깔은 어떤 색을 쓰셔도 좋지만 눈에 잘 들어오고, 그리고 그 원칙에 따라서 나는 이런 경우는 이 색을 쓰고, 이게 딱 있으면 좋겠어요. 저는 의나 이런 것들 검은색, 그리고 긍정과 부정은 파란색과 초록색, 그리고 판례는 주황색, 가장 중요한 취지, 검토, 문제의 소재, 쟁점의 정리 이런 것들은 빨간색 이렇게 했다. 그리고 형광펜을 쓴 건 똑같지만 암기가 필요한 부분, 이렇게 정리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좀 영상이 좀 길어질 수 있는데, 교과서를 읽는 것과 관련해서 조금 첨언을 더 드리면, 아예 출제가 안 되는 부분들은 그냥 뭐 넘겨, 넘겨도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 밑줄을 다 긋고 책이 다 완성된 이후에 책을 보실 때는 기본적으로는 밑줄을 그은 부분만 보는 건 아니에요. 근데 빠르게 읽어가면서 밑줄을 치어진 부분, 그 중에 색깔이 있는 부분들은 유념하고 의식하면서 읽을 필요는 있어요. 뭐 뭔가 할 수 있다, 아니면 해야 한다, 이런 것들의 밑줄을 그으면 그런 부분들 유념해서 읽듯이, 아예 출제가 안 되는 부분들을 제외하고서는 가급적이면 읽는 게 좋고요. 그래서 인스타를 통해서 이제 읽을 때 어떻게 읽는 거냐, 처음부터 뭐 완벽하게 이해하면서 읽는 거냐, 이 부분에 관해서도 제가 아까 전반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요. 하여튼 제가 그분께 답변을 드리면서도 말씀드렸지만 구슬이 서말이어도 꿰어야 보배입니다. 공부법도 매우 중요하지만 일단 중요한 건 공부를 열심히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제 공부법 외에도 공부를 왜 열심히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한 말씀도 그래서 드리고 있는 것이고, 일단 내가 딱 정해졌다고 하면 그때부터는 뭐 밀어붙이는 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공부를 새롭게 시작하시는 분들, 그래서 내가 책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좀 모르겠다 라는 생각을 가지신 분이 계실 것 같아서 오늘은 한번 이렇게 설명을 드려봤고요. 공부와 관련돼서 조금 궁금하신 부분들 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이어서 아주 짧게 짧게라도 영상을 추가로 찍어서 말씀을 드리는 기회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면서 열심히 정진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